당신의 혈당 정말 괜찮은가요? 건강검진에서 공복혈당이 110 나왔다고요? 식후 혈당이 140 넘는 경우가 자주 있다면? 당뇨 전단계일 가능성 아주 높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나는 아직 당뇨는 아니니까 하고 방심하죠. 하지만 당뇨는 전단계에서 완전히 막을 수 있는 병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당뇨 전단계의 경고 신호, 혈당을 무섭게 올리는 진짜 음식, 단 세 가지만 끊었을 때 실제로 혈당이 떨어진 사례, 당뇨를 되돌리는 생활 루틴까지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당신은 당뇨 전단계입니다. 진단 기준 공복혈당 기준 정상 70에서 99 mgdl, 당뇨 전단계 100에서 125 mgdl, 당뇨 126 이상. 하지만 문제는 대부분 전단계에 있는지도 모릅니다. 이런 증상이 있다면 의심하세요. 밥을 먹고 나면 졸리고 멍하다. 아침보다 저녁에 더 피곤하다. 자주 배가 고프고 단 것이 땡긴다. 소변 횟수가 늘고 갈증이 많다. 체중은 그대로인데 뱃살만 늘어난다. 이 중 세 가지 이상이면 당뇨 전단계일 확률 높습니다. 당뇨의 70%는 식사 습관 때문입니다. 탄수화물 플러스 지방은 혈당 폭탄입니다. 흰쌀밥 플러스 튀김, 빵 플러스 버터, 라면 플러스 김밥. 이런 조합은 혈당을 급상승시키고 혈관을 손상시킵니다. 특히 무서운 건 숨은 당입니다. 시리얼, 마요네즈, 케첩, 요거트, 과일 주스. 저지방, 무가당 표시가 있어도 실제로는 당 덩어리. 우리가 끊어야 할 음식은 단순당 플러스 정제탄 수화물입니다. 혈당을 폭등시키는 3대 음식. 1위 흰쌀과 흰 밀가루. 정제 탄수화물 섭취 즉시 혈당 상승. 섬유질 제거 소화 빠름 인슐린 폭등. 흰밥, 식빵, 국수, 과자, 케이크 전부 포함. 2위 액상과당이 들어간 음료. 콜라, 이온 음료, 과일 주스. 심지어 헬스용 음료에도 포함. 액상과당은 간에 직접 작용 인슐린 저항성 악화. 3위 튀긴 음식 플러스 고지방 음식. 당과 함께 먹으면 지방이 인슐린 작용을 방해. 혈당이 더 오래, 더 높게 유지됨. 감자튀김, 돈가스, 치킨, 피자 등. 당뇨 전단계에서 벗어난 사람들 이야기. 사례 하나. 40대 직장인 박모 씨. 매일 아침 흰밥, 계란 후라이, 마요네즈.
당뇨 전단계 진단 탄수화물 줄이고 현미식 전환. 3개월 후 공복혈당 117에서 92로 회복. 사례 둘. 50대 주부 이모씨. 빵, 커피 믹스, 과일 주스를 자주 섭취. 매일 간단한 운동과 물 2L 섭취. 6주 만에 식후 혈당 160에서 120으로 떨어짐. 공통점은 한 가지 음식을 끊었다는 것. 혈당은 복잡하게 조절할 필요 없이 나쁜 음식만 제거해도 눈에 띄게 좋아집니다. 지금 당장 끊어야 할 음식 리스트. 끊어야 할 최우선 5가지. 흰쌀밥, 현미, 보리, 귀리로 대체. 설탕 들어간 모든 음료, 과일 주스, 커피 믹스 포함. 베이커리류, 식빵, 크로와상, 머핀 등. 튀김류, 탕수육, 전 등 기름당 혼합식. 캔, 소스, 가공식품, 케첩, 시리얼, 햄 등. 주의할 점. 무조건 단식을 하거나 밥을 안 먹는 것이 아니라 좋은 탄수화물로 바꾸는 것이 핵심입니다. 당뇨 전단계 회복 루틴 3단계. 1. 식사 루틴. 밥, 현미, 보리, 귀리 혼합 잡곡. 반찬 위주 식사, 채소 단백질 위주. 식사 순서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 2. 운동 루틴. 식후 10분 산책. 하루 20분 유산소 걷기, 계단 오르기. 복부 스트레칭 간순환 운동 병행. 3. 수면 루틴. 자는 동안 혈당 안정 최소 6시간 이상 숙면. 자기 전 2시간 금식. 저녁엔 당류 섭취 최소화. 당뇨는 평생 안고 가야 하는 병입니다. 하지만 전 단계에선 되돌릴 수 있습니다. 피곤함, 졸림, 식후 멍함. 모두 혈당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나온 음식들 하루라도 빨리 줄이고 끊어보세요. 단 3주만 실천하면 몸이 가볍고 배가 덜 고프고 무엇보다 당뇨에 대한 두려움이 줄어듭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더 많은 분들이 당뇨를 예방할 수 있게 하는 작은 응원이 됩니다.